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, 둘, 셋. 그 얘들아 서봐. 뭐지? <laughs> 얘들아 잘하네? 잘하는데 너 왜 파란색 도태시켜 뭐야? <laughs> 일단 앞으로 가! 별거 아니야! 뭐임? 얘들아 왜 자꾸 떨어져! 안돼, 계단 만들어, 계단 만들어. 그치? 비켜봐 얘들아 좀. <laughs> 나도 올라가고 싶어! 다 같이 올라오세요. 다 같이. 얘들아 자꾸 나 밟지 마. 나 밟지 마 얘들아. 알겠어? 아, 다 올라가면은 다 올라 다 올라가면은 아, 쟤, 쟤 좀 해줘. 쟤 좀, <laughs> 쟤 좀 해줘. 아니, 주황이를 도와주라고 얘들아. 보라색이 트롤이에요. 유하띠 보라색 절대 아님. 어, 이거 줄이다. 아, 얘들아 꼬지마 꼬지마 꼬지마. 한 명씩 가자. 와, 우리 합분단 평균이 이 정도야? 개똑똑한데? 자, 주황이부터 갑시다. 좋아요. 능지가 약간 딸리는 친구가 있는데 여러분 다 이해해주세요. 음, 착한 친구들이에요 진짜로. 아휴, 빨리 열어 열어. 비켜! 얘들아 입구에 서있지 마. 비켜 비켜 비켜. 그렇지 주황이. 아니 부, 그 야, 내가 뒤져버려야지. 얘들아 제대로 안 하면 알지? 이거 시간을 최대한 적게 맞추는 거예요. 알겠죠? 사 초 너무 안 되는 거야 합쳐서. 아니 누가 삼 초에 눌렀냐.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냐고. 아! 도망가야지. <laughs> 아, 차! 됐어. 봤어 얘들아? 이거라고. 영영 점 영팔 보이냐고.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. 위에 있는 네 명이 샤샤샤샤 가야 되는데, 그리고 밑에 있는 네 명이 샤샤샤 가면 된다는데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둘 셋. 아, 분홍아. 하나 둘 셋. 점프. 얘들아? <laughs> 좋아요. 점프. 아니 얘들아 이거 한 명씩 해도 돼. 화내지 말아요. 아, 나 원래 쾅쾅 안 하는데 정말. 그치 그치 천천히. 어, 하면 돼. 한 점프하면 되잖아. 자, 나 갈게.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. 어? 저는 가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자, 조금씩 가는 거예요. 저 친구 몰래 가는 거예요. 가. 조금씩. 아니, 조용히 가라고. 조용히. 자, 멈춰. 빨강이 안 가고 뭐해? 아직 화장실이야?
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! <laughs> 야, 너 진짜. 얘들아, 이거 너네 진짜 잘하는 거죠. 타이밍 맞춰가지고 점프하고 이거. 모임, 모임, 얘들아. <laughs> 왜 나한테 안 오는 거지? <laughs> 나 파란색 이러다 맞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잘 가만히 있더라고. 얘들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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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여기 가야 한다고 알려. 어, 안돼, 공 하나밖에 없어요. 님들 저거 잡아야 돼요. 아, 얘도 있다. 하나밖에 없어? 하나밖에 없어? 얘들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공 빨리, 빨리 어떻게 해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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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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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어? <laughs> 어, 이거 그거다. 빠르다, 빠르다. 여기에요, 여기. 이 라인이었음. 한 명씩 표시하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집중. 자, 우리 에임 실력 붐. 아! 쏘리. 열쇠 먹는 거에 너무 집중했네. 아싸리 앞으로 가서. 아! 뭐야. 이것도 안 돼? 얘들아, 나 그냥 하지 말까? <laughs> 그만할까? 나 운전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. 드디어 마지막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얘들아, 빨리 가야 돼, 얘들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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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이고, 시간 모자란다. 뭐야? 좀 더 빠르게 가줘야 되나봐요, 맨 앞에. 진짜 마지막. 진짜 마지막. 아, 왜 안 가는 거야? 아니, 바로바로 가라니까 꼭 두 줄을 만들어요. 이렇게 이타적이어서야 되겠어? <laughs> 그치. 협동하라고 했었죠. 그치? 그치? 잘했다. 오, 신난다. 오, 예, 예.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, 소감이요? 시청자 참여 게임을 하게 되어 정말 너무 즐겁고, 당분간 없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이제 내 색깔 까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